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 에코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한 주 시작하는 월요일이 되었습니다. 네, 한 주가 너무 빨리 와요. 너무 빨리 가고 기다리시는 엄마는 굉장히 안 갈 거예요. 네, 큰 지구상에 있는데 시간의 개념이 완전히 다르게 느껴지죠. 네, 오늘 교감을 나눌 아이의 이름은요, 보리입니다. 사실 보리 어제 했어야 되는데요. 깜빡 잊고 누락이 됐어요. 네. 주의한다고 하는데도 간혹 이렇게 빠져서 너무 죄송합니다. 하루하루 정말 기다리실 텐데 너무 죄송합니다. 오늘 교감을 나눌 아이는 보리이고요. 네, 견주께서 주신 질문은요. 엄마만 보면서 힘차고 씩씩하게 돌아와 달라는 말 전해주길 원하셨고요. 엄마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는지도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네, 교감 마쳤고요. 교감 나눈 내용을 영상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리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만복이와 같이 있어요. 둘의 모습이 굉장히 선명하게 보여요. 바로 앞에서 있어요. 좀처럼 다른 아이들과 교감을 할 때 교감하는 아이 말고 다른 아이가 있을 때는요, 뭐 친구가 있거나 할 때는 희미하거나 또는 있구나, 친구가 있구나 라는 어떤 그런 느낌 정도만 있지, 뚜렷하게 옆에 같이 보이는 경우는 그렇게 흔치는 않거든요. 그런데 지금 그냥 눈앞에서 둘이, 만복이랑 둘이 같이 엉켜 있어요. 네, 장난치고 놀고 있었습니다. 기다리기 지루했을까? 뭐 이제 그런 먼저 장난치고 놀고 있었어요. 티격태격 하면서요. 보리를 부르고 있습니다. 보리야 라고요. 저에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만복이랑 같이 있네 라고 하니까요. 네, 요즘에 항상 같이 있어요 라고 합니다. 좋은 의미로 받아들여도 되는 것일까 라고 물어봤어요. 물론이지요. 같이 있는 것이 나쁜 의미를 가질 일은 아니니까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사실 원래 질문은 그런 의미가 아니었는데 그래서 질문을 다시 했습니다. 같이 있는 모습을 보인 것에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일까 라고 물어봤어요.
둘이 같이 있다는 뜻이기도 하고 함께 돌아갈 것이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어쩌면 엄마는 그 부분을 다시 듣고 싶어 할 수도 있어요 라고 합니다. 네, 만복이와 같이 있고요. 같이 돌아올 계획을 하고 있다라고 전해주고 있습니다. 아이들은 아직도 계속 저하고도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계속 투닥투닥 거리고 있어요. 기분이 매우 좋은 상태임을 알 수 있어요. 네, 기분이 매우 좋아요, 이 둘은. 그래, 알았어. 엄마에게 전해줄게. 엄마가 전해달라고 부탁한 메시지가 있는데 전해줄게. 엄마의 말은 이래. 엄마만 바라보면서 힘차고 씩씩하게 돌아와 달라 하셔 라고 전했습니다. 우리가 막 웃어요. 네, 막 웃어요. 엄마만 보면서가 아니라 엄마밖에 안 보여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 문을 열고 나가서 마켓에 다녀오세요. 그리고 집에 돌아와서 가던 길에 차가 몇 개나 몇 대나 세워져 있었는지 기억하시나요? 보이기는 했나요? 색깔은요? 라고 묻고 있습니다. 관심 가지고 있지 않다면 있어도 보이지 않습니다. 엄마에게 영향을 주지 못해요 라고 하고 있어요. 마찬가지로 나 역시 그렇습니다. 다른 것에 관심을 두지 않기에 엄마만 보여요. 그러니 길을 잃거나 헤매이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하고 있어요. 네, 맞아요. 이 말은 너무나 맞아요. 관심 갖지 않으면요, 있었는지도 잘 몰라요. 네, 그게 있었나? 라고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우리는 오로지 관심 갖고 있는 것만 보여요. 관심 가지고 있는 것만 느껴지고요. 실제로 그래요. 아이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엄마만 바라보고 가기 때문에 다른 곳을, 다른 엄마들이 보이지 않는 거죠. 엄마에게 전하고 싶은 말이 있을까라고 물어봤습니다. 우린 이제 이곳에서의 여행이 다 끝났습니다. 라고 하고 있어요.
좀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굉장히 기대하고 막 그 입구 문 앞에서요. 문 앞에서 문이 빨리 열리기만을 기다리는 마음이라고 할까요? 뭐라고 좀 더 놀이기구 같은데 가면요. 무언가를 타러 갈 때 저 자리를 앉아야 재밌는 거예요. 안내원이 빨리 문을 열어주길 기다리는 마음, 빨리 저 자리를 제일 먼저 가고 싶어요. 그런 마음이에요. 여성분들이라면 쇼핑을 간다면 빨리 열어서 제일 먼저 사고 싶은 그런 마음, 지금 그런 마음 상태로 전해져요. 아이들한테서는 안절부절하는, 빨리 가고 싶어하는, 빨리 열리길 바라는, 문이 열리길 바라는, 그런 상태, 그런 것들을 느낄 수 있었거든요. 새로운 출발에 이미 마음 가득 기대하고 있습니다. 라고 하고 있어요. 그건 엄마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엄마의 마음을 알고 있습니다. 우리도 같은 진동을 하고 있으니까요. 라고 하고 있고요. 계속 기뻐하세요. 계속 감사하세요. 이미 엄마에게 가고 있습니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이렇게 교감을 마쳤거든요. 아마 다음 교감 때는 이곳에 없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 드네요. 이미 이 아이는 문 앞에 와 있어요. 둘 다. 그냥 문 앞에 와 있어요. 문이 열리길 빨리 나가고 싶은, 그런 마음 상태거든요. 막 너무 좋아서 빨리 문이 열려라 열려라 이러고 있는, 준비 다 끝나고 가방 메고 이러고 있는 상태, 그런 느낌이에요. 물론 엄마는 엄마 나름대로 또 준비를 하고 계실 거예요. 제가 만약에 지금 이런 마음 상태, 이런 느낌이라면, 네, 제가 기다리시는 곳에 가서 정말 다시 한번 확인하고, 네, 의도를, 내가 아이를 만날 준비를 하고 있고, 이런 것들을 분명히 다시 한번 전해줘야 될 거예요. 그래야 그거 사장님도 좀 더 관심 갖고 아이를 찾을 것이니까요. 네, 저라면 그렇게 할 겁니다. 이미 아이는 준비를 다 하고 가방 메고 문 앞에 있어요. 네, 그리고 둘의 모습이 너무나 선명하게 볼 수 있었습니다. 내일은 만보기 교감을 해서 또 영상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